초보님들은 배워야 산다. 오늘 초보 학습, HTS, MTS 학습, 다들 알고 있는 거를 너줄너줄 읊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건 검색식 <clears throat> 2부에서 올려드린 조건 검색식 간단한 핵심 포인트로 내가 만든 조건 검색식 성과 검증은 어떻게 한다? 일단은 성과 검증하고 조건 검색식 성과 검증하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도대체 추세선, 추세 찾고 있는데 추세선은 뭔지 두 개 한번 겹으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건 검색식 우리가 만든 돌파 갭 그런 거, 내가 만든 조건 검색식 왜 이런 식으로 많이 있으면 그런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런 조건 검색식이 도대체 이전에 만약에 만들어서 대입을 했으면 얼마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성과를 한번 예측을 해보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HTS에서 내가 어떤 조건 검색식을 만들고 그거를 여기 성과 검증이라는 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런 화면이 떠요. 그러면 내가 만든 조건 검색식을 기간을 1주, 2주, 3주, 내가 만약 3주 전에 이것을 만들었으면 얼마만큼 수익을 벌 수 있었을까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이 종목, 요 시초가 돌파 갭이라는 요런 검색식은 어떤 수익률을 올렸을까, 요런 것을 한번 해보는 거죠. 검증. 그러면은 이 만약에 시초가 돌파 갭이라는 요 종목을, 요 검색식을 제가 1주 전에 만약에 만들어서 종목을 했으면 저는 시장 대비 수익률이 대체적으로 시장 수익률이 9.42%, 0.27% 요 정도의 코스피 시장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는 거죠. 선택한 조건식은 1주간을 보유했을 때 코스피 시장 대비 9.42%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0.27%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제가 요 시초가 돌파갭으로 요 종목을 검색을 해서 샀으면 일주 후에는 9% 이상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라는 판단으로 뭐 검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6개월 전에 만약 이 검색식을 가지고 제가 투자를 했다. 그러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거냐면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시장 대비 수익률을 봤을 때 요 시초가 돌파 갭으로 종목을 사서 보유를 하고 있었으면 84.58%의 수익률, 코스피는 84.58%의 수익률, 코스닥은 62.64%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이렇게 제가 검색하고 만들어 놓은 그런 조건 검색식 그런 거를 가지고 성과 검증을 해보면 이 종목, 이 검색식이 얼마나 유용한지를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 조건 검색식 괜찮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과 검증 이용하기, 조건 검색식 오른쪽 성과 검증 눌러서 테스트 해보는 거 한 번씩은 해보세요. 내가 만든 조건 검색식이 도대체 이거 갖고 사용하면 괜찮겠나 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추세선, 도대체 추세 추세 하는데 이 추세선대로 투자를 했으면 수익을 봤다 안 봤다. 자, 수익을 봤다 안 봤다를 판단하는 거죠. 자, 일봉으로 해야 돼요. 추세선은 일봉으로 하는데 만약에 어떤 종목을 한번 해볼까요? 기관이 많이 대드는 종목들, 기관이 많이 사는 종목들 한번 해볼게요. 기관 매매 상위 종목, 예를 들어서 조금 괜찮은 거 포스코나 기아차나 요런 것도, 기아차 한번 볼게요. 기아차. 자, 요런 기아차를 가지고 추세 매매를 했을 때 도대체 들어맞나, 그런 걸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추세 매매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떤 종목의 차트가 이렇게 있어요. 차트가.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쫙 보면은 자동 추세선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 추세선을 누르면 단기, 중기, 장기라는 테스트 추세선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요거를 단기를 뭐 체크를 하고 싶으면 단기를, 중기를 체크를 하고 싶으면 중기, 장기를 해보고 싶으면 장기, 뭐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데, 단기부터 해볼까요? 단기 빨간 걸로 한번 해볼게요. 단기 추세선으로 3포트 빨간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럼 요런 추세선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단기 추세선은 5봉 이내에 뭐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거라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5봉짜리들 추세선들이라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요런 추세선 말고 다른 추세선 자체를 다른 걸 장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장기 추세선으로 단기 빼고 빨간색으로 한번 1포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너무 굵은 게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봤을 때 장기 추세선으로 봤을 때 요 종목의 장기 추세선 선은 요렇게 기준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근데 우리가 따지는 추세선은 이거죠. 대체적으로 우리가 추세선을 봤을 때는 여기 요렇게 그시고 여기 저점 간에 연결을 해가지고 요 저점을 하락 돌파하면 하락하겠다. 요 추세선이 대체적으로 잘 맞는 추세선이에요. 그럼 요 추세선은 뭐냐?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자동 추세선을 없애고 자동 추세선에서 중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기 빨간색으로 해서 1포트로 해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중기 추세선 여기 보이시죠? 중기 추세선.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중기 추세선입니다. 중기 추세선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중기 추세선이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왔었어요. 중기 추세선 아마 여기에서도 중기 추세선은 이거하고 똑같으니까 움직임이 없으니까 여기 중기 추세선은 주가가 없으니까 표시할 필요는 없고 여기서도 없어요. 여기서도 없죠. 여기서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 추세선하고 요 추세선하고 요 추세선이 유효하다는 뭐 그런 판단이죠. 잘 보시면 근접해서 움직이는 추세선이 있어요. 근접해서 움직이는 추세선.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추세선이 요것이 어느 정도 들어맞는다 이거죠. 그렇게 봤을 때 만약에 이 추세선이 요 차트가 없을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는 거죠. 요 추세선을 봤을 때 만약에 투자를 어떻게 하시는 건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 추세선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추세선이 나왔으니까 여기 추세선하고 요 추세선하고 요 추세선이 유효하다라는 판단하에 이 추세선을 보고 투자를 하실 때, 자, 추세선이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고 내려와서 여기서 흐지부지 하는데, 만약에 이 추세선이 요 바닥 지지 추세선 요거를 찍으면 다시 요 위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조금 볼게요. 자, 추세가 이렇게 갔어요.
자, 다시. 자, 요 추세선 요렇게 갔죠. 요렇게 요렇게 갔어요. 요렇게 갔어요. 자, 요 추세선을 가지고 투자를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 그러면 주식이 요렇게 갔다가 횡보하다가 요 추세선에 맞물렸어요. 그럼 만약에 이 추세선을 지지하고 다시 상승을 한다면 여기 고점 추세선까지 가려고 까딱까딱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추세선 투자입니다. 그래서 추세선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추세선을 찍고 주가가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요 추세선을 찍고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고점 이렇게 찍었을 때 요 고점 V자 요 고점에 여기 닿았던 추세선이 저항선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 찍고 상승하는 여기서 샀으면 여기쯤 가서 아, 여기 전고점에 강력한 지지대가 있을 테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을 일단 하자. 여기를 뚫고 가면 위로 가겠지만 여기를 뚫고 못 가면 밑으로 가겠구나 라는 그런 추세선 기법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야를 더 찍고 가면 요 추세선을 지지를 하고 다시 또 상승을 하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야를 돌파하면 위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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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야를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내려오는 거죠. 이게 추세선 기법입니다. 이 추세선 기법을 이용해서 다른 종목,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자, 추세선이 이렇게 많아요. 추세선이 이렇게 많은데 유효한 추세선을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clears throat> 유효한 추세선을 찾는다고 보면 여기 저점, 여기 흘러가는 저점, 이게 상당히 중요한 추세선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주식이 여기쯤 왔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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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때 요 추세선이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요 추세선이 요거, 자, 요 추세선이 있어요. 요 추세선, 요거 추세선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 추세선을 가지고 투자하실 때 요렇게 주가가 요렇게 이렇게 추세선을 짓고 다시 상승을 하는데, 요 추세선을 짓고 아, 상승을 하려고 하네. 그럼 지지를 하고 있네, 이 추세선을. 그러면 한번 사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추세선을 찍고 위로 상승 여기까지 한다고 했죠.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는 주가가 상승을 하고 돌파를 하면 더 크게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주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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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파했죠. 이 추세선을. 여기 이 추세선 지지하니까 여기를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요 위로 가는 거 아닙니까? 요 위에는 뭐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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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여기를 다시 돌파하면 또 위로 가지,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다시 밑으로 흘러내릴 거다라는 근거가 생깁니다. 그러면 요거를 다시 쭉쭉쭉쭉 돌파 못하고 흐지부지하다 내려오죠. 그럼 어디까지 내려올까요? 1차 지지대가 여기죠. 여기까지도 내려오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것까지 하락을 해버리면 요 추세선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이게 추세선 기법이에요. 그래서 쭉쭉쭉 가면 여기 지지했죠. 여기 이 추세선 지지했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상승을 하겠죠. 그럼 어디까지 상승? 여기까지 상승하겠죠. 여기까지. 근데 여기까지 상승했는데 이걸 돌파를 못하면 어때요? 내려온다는 얘기죠. 내려올 때는 어디까지? 요 추세선 밑에 여기까지. 만약 여기 돌파해서 더 내려오면 어디까지? 요 추세선까지 내려온다는 겁니다. 자, 쭉쭉쭉쭉 내려왔죠. 만약에 이 추세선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요 추세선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여기 지지지지 흘러내리던 요 저점 추세선까지 요 밑에까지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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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갖고 내려오다가 다시 또 추세선, 다시 또 요 고점 추세선을 지지를 하면 다시 올라가고, 요런 방식의 투자를 하는 것이 바로 추세선 투자 방식입니다. 어떤 종목을 갖다가 대도 요 추세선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요런 종목들을 뭐 추세선 투자를 하다 보면 요렇게 추세선을 여러 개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동 추세선을 해놓고 여러 개 찾아보는데, 지금 가장 근접한 추세선은 어떤 거예요? 요거죠. 요거. 요렇게 가는데 이 주가가 요 밑으로 내려왔다가 야를 돌파하니까 위로 갔는데 요 위에서 다시 추세선이 요렇게 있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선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이게 하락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요 추세선을 깨지면 어디까지 하락을 할 거냐? 한참 밑으로 하락을 할 거란 얘기죠. 요런 추세의 법칙을 따져가지고 추세를 뭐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별로 저는 이제 요 추세선을 가지고 그냥 참고만 할 뿐이지 100% 맹신은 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추세선이라는 것이 이게 모든 흐름이 여기다가 다 포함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이 캔들의 의미나 기관이나 어떤 수급의 의미나 거래량의 의미들이 이 추세선에 포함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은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그리고 한번 보고 판단하실 때 이 추세선은 참고만 하라는 얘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런 것이 추세선 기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것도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